자, 산책하기 참 좋은 날이다, 그치? 다복아, 산책 좀 해. 앉아있지 말고. 응? 자, 산책하러 가자. 가자. 벌써 더워서 큰일 났다, 우리 애기들. 더워, 더워. 빙고야, 벌써 더워? 우리 애기들 더워서 어떡하니? 복돌이. 복돌이도 더워요. 마루 어디 갔어? 마루 이리 와. 이리 나와. 더워, 거기. 더워, 더워. 봐봐. 다복이 제일 시원한 데 앉아있네. 그치, 다복이? 제일 시원한 데 앉아있어요. 아이고, 시원해. 내 복순이도. 순돌아. 순돌이 어딨니? 순돌이 어딨어? 오지 말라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순돌이. 이리 와. 음, 이리 와, 이리 와.